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. 오늘은 팬 사랑이 넘치는 가수 임영웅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시죠? 그럼 시작해볼게요. 최근 방송된 TVN 프리한 닥터에서 임영웅의 남다른 팬 사랑이 소개되었습니다. 임영웅은 2022년에 팬 서비스 가장 잘해주는 스타로 선정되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그의 콘서트 때문이었어요. 임영웅은 중장년층 팬층을 고려해 콘서트 전속의 방석을 준비했습니다. 게다가 지역별로 다른 특색의 커스텀 방석을 마련한 섬세함까지. 방석 한 개에 약 3,000원씩 1년 동안 32만 명의 관객을 위해 약 10억 원을 들였다고 하네요. 대체 누가 콘서트 방석에 이렇게까지 신경 쓴다고 생각하겠어요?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임영웅은 공연장 근처 역부터 길 안내 스티커를 준비하고 부모님을 모시고 오는 자녀들을 위한 대기 공간까지 마련했어요. 대형 에어컨과 선풍기까지 완비한 쿨링 존이라니 진정한 배려의 끝판왕이네요. 고령의 팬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도 빼놓을 수 없어요. 다른 콘서트장보다 최소 2-3배 많은 진행 요원을 배치해 관객들의 편의를 도모했습니다. 지난 5월 공연에서는 관객을 업고 가는 진행 요원의 모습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와 큰 감동을 주기도 했죠. 임영웅은 이 요원을 진정한 히어로라고 칭찬하며 훈훈함을 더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임영웅의 팬 사랑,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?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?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